가자. 어, 이 소리? 아, 이 틱 소리? 이건가? 아, 아, 뭔지 알겠어요. 아, 여러분, 어, 고마워요. 어, 이 소리, 이 소리. 어? 이건 것 같은데? 몰라? 이 소리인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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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죠? 어, 된 거, 된 거 같아.
Daniel?
다니엘, 자네인가?
Is that you? What are you doing?
무엇을 하는 거지? 응? 몰라도 됨! 흠. 몰라도 됨. 알면 노잼. 자, 가보죠. 아, 그리고 암네시아 투도 있어요. <laughs> 진짜, 진짜 첩첩산중이다 정말. 걸렸어! 이 위치에서 움직이지 않아. 여긴 아니야. 야, 그리고 알렉산더가 말을 걸었죠. 정신적으로. 아, 공, 공포게임 전문 비제이라고 얘기는 하지 마세요. 얘기는 하지 마. 그냥 우리끼리 알고 있자. 어? 다들 공포게임 보러 오잖아. 부두님 공포게임 안 하시나요? 뭐 이, 이런 얘기. 뭐 싫지는 않지만은, 아, 이게 무섭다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요. 잠깐만. 자, 아니 지금 바빠요. 자, 아무튼 공포게임 전문 비제이십니다. 이거는 빼요. 하지마. 그런 말 다시 다음부터 하지마. 음, 아니 그냥 우리끼리 알고 있자고요. 여기 이게 뭘까? 걸렸어! 이 뒤에서 움직이지 않아. 마지막 방인가봐. 어? 어? 잠깐만, 잠깐만. 쟤 왜 올라왔지? 오케이. 어, 됐죠. 음, 이거 말하는 거죠?
나만 믿어요. 오빠가 깨줄게요. 아니죠? 아니죠. 문 닫아. 닫아. 하, 가자. 어, 왠지 이럴, 이거 갖다 놓을까? 음. 이렇게 꼽, 꼽. 음. 빼고 여기에다가 이게 아닐까? 어, 요거 파이프는 세 개죠. 그 다음에 요거 빼고 여기 끝에. 아니야. 이렇게. 아니야. 이게 아니야! 이게 아니야. 이게 아니. 맞나? 아, 꽂는 순서가 잘못됐다고? 아, 된 거 아니에요? 근데? 저 스팀이 나오는데? 스팀 나오잖아. 이제 나가면 될 것 같은데 잠깐만요. 아, 나 왜 이 문을 열기가 두려워질까? <clears throat> 갑니다. 나오지 마. 하지 마. 아, 진짜 나오지 마. 하지 마. 어, 그러지 마. 나간다. 나가, 나가. 달려. 어! 어! 어, 어, 어떻게. 앉아, 앉아, 안절부절. 안절부절. 이거 어떻게, 어떡하지? 잠깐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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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그래. 이거, 이거, 이거. 어, 그렇지. 돌려, 돌려. 어, 그렇지. 그렇지. 자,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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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왜? 에, 아, 저수조 입구. 아, 예, 예. 아, 이거 무서워하는 거 다 컨셉이에요. 그래요. 어, 하나, 사실은 하나도 안 무서워. 다 컨셉이야, 진짜. 진짜야. 됐다. <laughs> 됐, 어? 야. 설마? 야. 다리는 움직이지 않아. 밀 필요가 있어. 다, 밀 필요가 있다고? 설마, 오르, 오르락 내리. 아닌데?
아니야, 진짜, 진짜 컨셉이야. 진짜예요. 이거 아닌가? 이쪽 방에서 하는 거겠죠? 네. 저수죠. 하... <clears throat> 아, 그만할, 그만할까? 재밌어요? 재미, 재미없죠? 가죠. 약간 어두워졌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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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You're conserving water from the spring.
자네는 지금 수족관의 물을 아끼고 있군.
Yes, it enables me to control the water in the drain sewers to some extent.
아, 그렇습니다. 하수구의 물을 어디까지나 다룰 수 있게 해주니까요. 다른 용도도 많이 있고 말이죠.
Also, it can be used for all sorts of purposes.
음흠.
Like for drinking.
마시는 용도 말인가.
Eh, well, that too, but mostly to run different machines.
아, 뭐 그것도 있고요. 하지만 주로 기계를 움직일 때 사용합니다.
Ah, like watermill.
아, 물레방아 같은 것을 말하는 건가?
Exactly.
맞아요. 물레방앗간이라. <laughs> 내 첫 번째 아내도 거기서 만났지. 그 베트남 참전 이후에 돌아와서 내가 물레방앗간에서 일을 하고 있는데 갑자기 쌀밥을 갖고 오는 거야, 내 첫째 마누라가. 그 첫째 마누라는 동네에서 잘 나가는 마님이었어. 그래서 나한테 내 넙죽 쌀밥을 먹이더라고. 아니, 내가 거절할 일이 있나. <laughs> 받아 먹었지. 아유, 그리고 첫째 아이를 갖게 되었다니. 아, 아, 네. 암네시아입니다. 여러분들도 쌀밥. 쪼! 오! 하! 이 정도야 뭐. 예전에 슈퍼마리오를 한 게 있으니까. 아니, 물레방앗간 얘기가 나오길래. 음, 응? 어, 저기 레버 있죠? 뚜른 뜬 뚜든 뜬 뜬 뽀록뽀록! 오. 아니겠지. 뭐가 떨어진 거겠죠? 어? 쪽지야. 뭐죠? 노트. 기기장비 메모. 창고에는 엘리베이터 기계를 장치를 창고에는 엘리베이터 기기 장치를 위해 위에 있는 금속 막대가 두 개밖에 남아있지 않다는 걸 명심하도록. 너무 상해버린 것은 버려야 할 것이고. 아닌데? 이건 이 전방이죠. 기계. 이것도 아니야. 노트. 일기. 아, 다니엘의 일기인가봐요. 내 일기인가봐. 자, 뭔지 모르죠. 오, 오!
어? 저수지에 하수구로부터 물을 우회, 우회시킬 수 있는 밸브가 있어. 여기인 것 같죠? 저수지가 여기잖아. 하수구로부터 물을 우회시킬 수 있는 밸브가 있대요. 하, 잠깐만, 잠깐만. 하수구. 오케이. 하수구로 들어가기 위해서는 물을 빼야 된다 그랬고. 아, 이게, 응? 잠깐만. 여기 가볼까요? 어? 보물상자다. 사람 목소리가 들려. 주웠다 기름. 주웠다 tinderbox. 계, 계세요? 물이 천천히 챔버로 들어가기 시작했어. 그랬어? 아, 물이 천천히. 여기서 밸브를 하나 돌리면은 저기서 콸콸콸콸 쏟아지는 거죠. 아리수 그냥 쏟아지듯이. 여기서 넘어갈 수 있을까? 아, 여기는 못 넘어갈 것 같고. 아, 누가 공시렁공시렁 거리는 소리 들리죠? 서미 비제이 부두송 추천 막 이런 소리 들려. 자, 암네시아입니다. 재밌게 보고 계신 분들은 추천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오! 재미없으신 분들은 다음에 재밌어지는 그 순간, 어, 내일이면, 내일 모레면 아마 더욱 재밌어질 겁니다. 안 돼, 몇 시. 어, 저희 강아지가 오늘따라, 잠깐만요. 아, 분명히 뭐 있어. 야! 야! 얘들아! 물귀신아! 아무 반응도 없었다. 음, 없, 없나 보네요. 레버. 레버가 어디 있을까? 어? 주웠다! Tinderbox. 이건 안 움직이, 안 움직여지네요. 안 움직여지지만, 이쪽으로 뛰어갖고, 음, 어? 저기 스팀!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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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끝에! 저 스팀 일어나는 거 보이시죠? 저리로 가자. 저기 있는 스팀으로 다리미질을 하는 거야. 여기서 뛰어볼게요.
여기부터 우선 꼼꼼히 한번 보자. 어? 어, 이거 뭐야? 저수조 입구. 아, 여기 내가 왔던 데죠? 아, 내가 왔던 데인가 봐. 아! 있다. 일로와. 이놈들을 위한 짱돌. <clears throat> 어? 이게 뭐야? 날 잡아 잡서라고. 여기 이게 뭐지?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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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걸 내리는 레버가 있을 것 같은데, 어, 이쪽 길은 우선 뭐가 안 보이니까 패스하도록 해요. 여기 이거를 내린 다음에 저쪽으로 건너가나 봐. 다행이다. 나는 물귀신이 좋아, 차라리. 이런 비주얼 없는 애들이 좋아. 여기서 제가 보니까 저 스팀 일어나는 데 있잖아요. 저기로 가야 되는데 얘가 요 근처에 있단 말이지. 어? 어? 반응이 없어? 그러면은 반응이 없어. 저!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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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어? 어... 이거 다음에는 뜨겁겠죠? 아, 아, 뜨거, 뜨거, 어! 어, 삼도 화상, 어, 어, 뜨거! 어, 이상하다. 어, 잠, 잠깐만. 아, 에이. 에이, 이거 피, 피 안 받아도 되는데. 너무 타이밍을, 오. 잘못 잡았어. 저 삼도 화상을 당하니까 옛날 생각이 나는 거야. 내가 옛날에 짜파게티 먹을 때였어. 너무 맛있는 거야, 오랜만에 먹어갖고. 그래서 그냥 긴 면발 하면서 빨아들였지. 어, 밸브. 근데 그 긴 면발이 공중에서 이렇게 파닥거리다가 끊어지면서 내 손등에 닿은 거야. 얼마나 뜨겁든지. 삼도 화상을 입었어. 여러분, 짜파게티 먹을 때 조심하세요. 그냥 사천. 어, 이제 아리수가 뿜뿜뿜 이제 콸콸콸 쏟아지겠지. 여기 물을 빼면은 물귀신도 사라지겠죠. 어. 빨리 지나가.
지금이야. 옳거니. 아, 근데 돌멩이가 없다. 얘들 어디 있지? 어? 아, 이제 아까 저 건너편에서 왔죠? 빨리 가자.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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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laughs> 이것이 바로 주인공 버프다. 내려와 있겠죠? 저거 내, 어, 안, 음, 뭐지? 여기도 뭐가 있는, 있나 본데 이게 왜 안 내려올까? 저는 아까 저 레버를 돌림으로써 이게 내려올 줄 알았는데, 음, 팁! 돌멩이? 설마, 설마 이런 원시적인 방법이. 빰 빠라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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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빰빠밤 빰 빠. 자, 조준하시고 쏘세요! 설마 이런 원시적인 방법이. 나는 물귀신 쫓을 때 쓰는 돌멩이인 줄 알았거든요. <laughs> 나 참. 그리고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죠. 슈퍼, 슈퍼마리오로 단련된 이 내공. 그리고 슈퍼마리오 이후에 소닉으로 이 점프 내공은 가히 상상을 초월하진 못하더라고요. 그냥 딱 생각한 대로 점프가 되더라. 잘하는 사람들은 막 상상 초월하듯이 막 점프하고 그러던데. 어, 야, 이게 마지막 밸브구나. 분위기 보니까 이게 마지막 밸브예요. 물이 빠지나? 물 빠지진 않네. 그리고 쪽지. 다니엘은 일기를 하나 또 수집했습니다. 남한테 자신의 세상, 어, 사생활을 들키지 않을, 어, 기회가 더욱더 그게 됐죠. 다니엘은 일기에 미숙이와 함께 있었던 그 첫날 밤들을 모두 기록했습니다. 첫사랑 미숙이, 잘 지내고 있니? 오빠가 성공하면 너하고, 어, 너한테 프로포즈 할 거야? 라고 생각했던 게 십 년 전이었죠. 다니엘은 이미 나이가 음, 다니엘 얘기하고 있는데 왜 내가 슬퍼지는 거야? 가자. 주웠다 기름. 비제이는 공감하는 것 같습니다. 아니에요. 공감하지 않는다고.
자꾸 눈에 땀나네. 자, 점프 내고. 보여줘. 남들과 다르다는 걸 보여줘. 부두송. 자, 오케이. 이제 저수조로 나가면 되나요? 나가면 끝인가? 물 빠진 거죠. 저 봐. 아리수 콸콸콸 쏟아지잖아요. 음. 어? 어? 짱돌. 아, 근데 내가 어디로 왔지? 음... 저기로 건너갑시다, 우선. 자! 주인공아, 안 속네요. 아, 여기 있나봐. 이거 돌 왔다리 갔다리 하는 거 보이시죠? 여기로 가볼까? 음, 여기구만. <laughs> 저수조 입구. 잘한다. 야, 이거, 어? 암네시아 투도 문제 없겠는데? 어. 그 다음에 저 다리. 저 다리가 뭘까요? 아, 여기에서 이제 하수구에 물을 뺐잖아요. 아까 그 아래로 내려가자. 하수구인가봐. 내려가면은 그 하수구에서 이제 저쪽 그게 있겠죠. 어디였더라? 그리고 여기에서 이제 이 다리를 내려오게 하는 방법과 이 다리를 가서 저쪽 방에 가면은 여기 중앙 통로로 갈 수 있는 그런 그게 있겠죠. 주인공 나가신다. 길을 비켜주시며. 어, 잠깐만. 어, 뭐, 뭔데, 뭔데? 잠깐만. 어? 아, 이거 산성인가봐. 왠지 녹색이어갖고 의심했거든요? 아이, 어떡하지? 깔끔하다. 약간의 타박상. 아, 그냥 무시하고 지나갈 수 있나 보다. 이 공기가 독성이야. 하수도. 백신 없이, 어, 백신 없이는 치명적이래. 어, 어, 야, 그걸 이제 말하면 어떡해. 아, 문 뒤에서 치명적인 독가스가 나오고 있대요. 백신이 없이는 힘들 거라는데? 하수구를 안전하게 가로지르기 위해서는 백신이 필요해. 음, 백신.
설마, 설마. 움직이지 않아! 아, 움직이지 않네. 어, 어? 우선 올라가. 여기는, 여기는 아닌 것 같고. 제어실. 거시기. 아, 거시기. 잠깐만. 어? 밀 필요가 있다. 네네네네. 이 다리 내리는 법이 있나요? 지금도 이 다리를 내릴 수 있나? <clears throat> 밀 필요가 있다는데. 음. 잠깐만요. 여기는 팁을 조금 보자. 잠깐만요. 조금 아픈 거와 힘든 거 중 둘 중 하나를 고르라는데, 아픈 거는 뭡니까? 난 괴물 안 나오는 걸로 하겠어요. 방법이 두 가지라. 아, 저 다리를 내릴 수 있는 방법이 두 가지예요? 아픈 거는 금방 끝나요? 왠지 점프 뛰면서 이거 매달려갖고 내리는, 아이, 설마 그런 원시적인. 네. 잠깐만. 어, 어? 잠깐만요. 이거 올라가네? 아, 설마. 잠깐만요. 아픈 거는 멈춰 움직이는 레버를 올리고 그 레버 다리로 가서 올라갑니다. 그 후 점프. 잠깐만요. 이 무수히 많은 돌멩이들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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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됐다. 올라갔죠?
안 돼, 몇 시. 오빠 지금 방송 중이에요. 쩌! <laughs> 나 참. 암네시아 원. 아, 정말. 야, 게임은 참 스마트하게 생겨갖고, 이게 뭐야. 야, 아, 시체 보관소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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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보관을 해, 이런 걸?